강유정 의원 나오셔서 토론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이학영 국회 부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국회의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문화예술 비례대표 국회의원 강유정입니다. 설마 했습니다. 오늘 국회가 헌법재판소 재판관 마은혁 임명 촉구 결의안을 의결하는데 국민의힘이 갑자기 반대 토론을 한다는 겁니다. 설마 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칠일 이미 대통령 권한대행이 국회가 선출한 국민을 헌법재판관으로 임명하지 않았다는 게 위헌이며 위법하다는 점을 결정했습니다. 참담합니다. 개개인이 헌법기관이라는 국회의원이 어떻게 헌법을 준수하자는 의결안을 반대하고 헌법을 어기자라고 반대 토론을 하며 주장할 수 있습니까? 심지어 자리에 있지도 않습니다. 듣지도 않습니다. 투표권을 아예 포기하고 나가고 있습니다. 국민의 대표 자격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도대체 옳고 그른 것조차 모르는 듯합니다. 공공의 적 한덕수 국무총리는 왜 마은혁 헌법재판관을 임명하지 않습니까? 돌아온 지 열흘째입니다. 지난 삼월 삼십일 천주교 사제 수도자 성명서는 공직의 타락을 질타하고 있습니다. 바로 현재 헌재의 결정을 짓뭉개는 상황을 두고 공직의 타락이다 라고 말한 겁니다. 타락한 공직자는 뭡니까? 공공의 적이 됩니다. 자기에게 직을 진, 준 윤석열에게만 충성하고 한덕수, 최상목 이 두 대행은 이제 공직자가 아니라 공공의 적, 공적이 돼버린 겁니다. 헌법은 누구의 것입니까? 민주시민, 민주국가, 주권자 국민을 위해 존재하는 게 헌법입니다. 헌법재판소법 제육 조 일 항은 재판관의 임명에 대해 재판관은 대통령이 임명한다. 이 경우 재판관 중 삼 명은 국회에서 선출한 사람을, 삼 명은 대법원장이 지명한 사람 임명한다라고 이미 써놓고 있습니다. 명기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구일 마은혁 재판관은 국회 몫의 헌법재판관으로 추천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육일 십사 시 오십칠 분 마은혁, 정계선, 조한창 헌법재판관 후보자 임명 동의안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마은혁 후보자를 임명하지 않은 것에 대해 국회의장이 제기한 권한쟁의 심판도 이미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칠일에 인용됐습니다. 인용 결정문은 분명하게 짚고 있습니다. 최상목 권한 대행이 마 후보자를 임명하지 않은 것은 국회 권한을 침해한 행위다라고 말입니다. 오늘이 며칠입니까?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일입니다. 임명 동의안이 통과된 지 구십팔 일째입니다. 그런데 마은혁 헌법재판관 여전히 우리가 후보라 부릅니다. 왜입니까? 헌법재판관 팔 인이 전원이 뜻을 합쳐 마은혁 헌법재판관 임명하지 않는 건 위헌이다 밝혔습니다. 마은혁 후보를 헌법재판관으로 임명하는 게 권한대행으로서 헌법을 수호하고 헌법을 지킬 의무다라고 짚은 겁니다. 한덕수 총리 권한대행은 대한민국의 공복이 아니라 국민에게 총칼 들이댄 윤석열의 사복, 부과, 그리고 졸개입니까? 왜 지엄한 헌법은 무시하고 직무정지된 윤석열만 바라보고 있습니까? 국민에게 총칼을 들이대는 윤석열 바라보면 헌법도 그냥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 그런 것이 됩니까? 지금 우리 헌법은 우리가 통과해온 피와 눈물로 만든 민주주의 결실이자 헌정과 민주주의를 지키는 최소한의 울타리입니다. 대통령 권한대행이란 자들이 헌법의 울타리에 개구멍을 만들어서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된다고 마음대로 갖고 놉니다. 세 분의 후보자 중 자기 멋대로 두 사람을 자기 취향대로 시사 선택해서 임명했습니다. 최상목이 법 위에 있습니까? 자신을 어기면서 남은 지키라며 유체이탈도 유분수입니다. 한덕수 권한대행은 또 어떻습니까? 헌재 직무 복귀 결정은 날름 먹었습니다. 임명하라는 결정은 모르는 척, 안 들리는 척, 안 보이는 척 헌법을 주문개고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이 헌법재판소와 헌법, 법률 무시하는 동안 뭐 하셨습니까? 무려 백 일 가까이 됩니다. 뭐 하고 있었습니까? 수많은 국민들이 생업을 잡고 거리에서 윤석열 파면을 외치고 마은혁 재판관 임명 외치고 있습니다. 뭐
자, 의사일정 제삼십이 항 헌법재판소 재판관 마은혁 임명 촉구 결의안을 상정합니다. 국회 운영위원회의 박성준 의원 나오셔서 이 안건에 대하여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존경하는 우원식 국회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국회 운영위원회 박성준 의원입니다. 지금부터 국회 운영위원회에서 제안한 헌법재판소 재판관 마은혁 임명 촉구 결의안에 대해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동결의안은 헌정질서 수호의 최후 보루인 헌법재판소 구성을 완성해 지금의 헌정 위기 상태를 극복하기 위해 다음 세 가지 사항을 결의하는 내용입니다. 첫째, 대한민국 국회는 본회의 의결로서 선출한 헌법재판소 재판관 마은혁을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가 지체 없이 임명할 것을 촉구합니다. 둘째, 대한민국 국회는 헌법재판소 재판관 마은혁 선출한 의결을 관철하기 위한 권한쟁의 심판 청구를 지지하고 국회의 청구와 소송 행위가 유효 적법한 행위임을 재차 확인하고 헌법재판이 헌법이 정한 구인의 헌법재판관 모두가 참여한 상태로 신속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마은혁 재판관의 임시지위 인정을 구하는 가처분 사건과 승계 집행문 부여 신청 사건 신청, 그리고 이에 부수하는 모든 필요한 법적 조치를 지지하고 국회의장에게 필요한 모든 권한의 행사를 촉구합니다. 셋째, 대한민국 국회는 정부와 대통령실 관계자 등이 마은혁 재판관 임명 부작위에 관한 권한쟁의 심판 인용 결정에 불복할 수 있다는 태도를 보인 것에 대해 심히 우려하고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는 헌법에 따라 본인에게 부과된 마은혁 재판관 임명 의무를 즉시 이행할 것을 촉구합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의원님 좌석 단말기의 회의 자료를 참조해 주시고 우리 위원회에서 제안한 대로 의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박성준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이 안건에 대해 김용민 의원 외 삼십 인으로부터 수정안이 제출되었습니다. 김용민 의원 나오셔서 수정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존경하는 이학영 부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의원 여러분, 남양주병 출신 더불어민주당 김용민 의원입니다. 지금부터 헌법재판소 재판관 마은혁 임명 촉구 결의안에 대한 수정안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동수정안은 헌법재판소 재판관 마은혁의 임명을 통한 헌법재판소 신뢰성 제고의 필요성을 명확하게 하기 위하여 일부 자구 등을 수정한 것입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의원님 좌석 단말기의 회의 자료를 참조해 주시고 제안한 대로 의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국회법 제구십육 조에 따라 수정안부터 먼저 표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헌법재판소 재판관 마은혁 임명 촉구 결의안에 대한 수정안에 대하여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그러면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백팔십육 인 중 찬성 백팔십사 인, 반대 이 인으로서 헌법재판소 재판관 마은혁 임명 촉구 결의안에 대한 수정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수정안이 가결되었으므로 원안은 표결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면 헌법재판소 재판관 마은혁 임명 촉구 결의안은 수정한 부분은 수정안대로, 수정한 부분은 수정안대로, 기타 부분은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